자, 그럼 바로 12월 7일 셀트리온 핵심 포인트를 짚어드리면서 차트 흐름까지 예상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작년 이제 12월만 하더라도 야, 이제 셀트리온 정말 가는가 싶더니만 주가가 24만원 찍고 나서 밀리더니만 그 다음부터 상반기에 상당히 지지부진했어요. 하반기에 바이오들이 대부분 가는데 상승하는데 동참 못하고 오히려 상승하는 척 하다가 오히려 10월 달에 저점을 깨져버렸어요. 상당히 우리 셀트리온 주주분들 많이 힘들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11월 말이 되면서 셀트리온도 이제 기회가 왔습니다. 내년에는 정말 2025년에는 셀트리온 해가 되지 않을까라고 감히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좀 나열을 해봤습니다. 이 짐펜트라, 이게 이제 진짜 미국에서 잘 나가야 되는데 생각보다 좀 저조했습니다. 이 리포트 하나 좀 보시면은 부진한 짐펜트라 경쟁력은 있다. 2024년에 미국 판매를 하면서 미국 시장의 높은 약가와 침투율이 좀 빠르게 해서 성장을 기대했으나 2분기에도 별로였고요. 3분기에도 실망스러웠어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원인이 뭐냐, 저조한 매출은 여러 가지 있을 것으로 보이지만 PBM 등재가 당초 예상보다 좀 지연되었다. 브랜드 인지도가 아직까지 제대로 펼쳐지지 않았다. 이게 이제 두 가지 큰 이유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짐펜트라는 10월 달에 3대2 PBR 회사 이제 등재를 완료했고요. 미국 시장 보험 coverage를 90%까지 확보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거의 끝났기 때문에 PBM 등재하고 나서 환급 절차까지 3개월 걸린다. 그러면 이제 2025년 1월부터 아무래도 반영되지 않을까. 다음 달부터죠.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봤을 때, 그리고 브랜드를 지금 인지도를 TV 광고나 SNS를 통해서 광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SC 제형인 짐펜트라가 자가 투약이 가능하다. 이게 이제 가장 핵심이죠. 그 다음 원내 투약이 필요한 인플릭시맙, 그 다음에 IV 대비 일정한 혈중 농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효능이 있다. 이런 것까지 긍정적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실제로 이제 출하량이 늘어나는 시점이고 처방량이 늘어나는 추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이제는 긍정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두 번째는 바로 바이오시밀러 내년에 상당히 많이 확장이 됩니다. 유럽과 미국의 6개에서 11개까지 확대가 돼요.
그래서 최대 5개까지 출시할 예정인데, 우리 스텔라라고 유명한 이제 바이오 쪽인데 이 시밀러가 스테키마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2025년 2월부터 미국 출시 예정이고 유럽에는 8월 허가 이후에 출시가 이어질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악템라 시밀러도 실제로 2014년 초에 FDA와 바로 EMA에 허가를 신청했기 때문에 2015년부터 출시가 예정이 된다. 그래서 이제 트럼프 집권하게 되면은 약값에 대한 인하에 대한 부분이 또 긍정적으로 이제 모멘텀을 자리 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바이오시밀러가 실질적으로 좀 상당히 좀 많이 효율적으로 좀 많이 판매가 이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그리고 그 외에도 프롤리아 시밀러, 그 다음에 아일리아 시밀러, 졸레어 시밀러 이런 거 다 판매량이 상당히 좀 높죠. 판매량이 좀 꽤 되는 건데 이게 다 2015년에 출시가 되면서 자가 면역 질환과 항암제에서 골다공증, 항반변성 등 다양한 이제 이 질환 시장까지도 커버가 가능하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내년에 좀 기대 요소가 많은데, 결정적으로 이제 이번에 이제 홍콩 이제 IR을 통해서 불을 좀 지필 게 있죠. 바로 CDMO 신성장 신사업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게 되면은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봤을 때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제 그 매출이나 이런 것들 계속 늘어나는 거 봤을 때 CDMO가 괜찮다라고 판단을 사전에 과거부터 상당히 많이 준비를 해왔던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요게 이제 진출하게 되면은 이게 플러스로 알파 수익이 상당히 이제 늘어날 수 있다. 근데 CMO라고 하기도 하죠. 자, 그럼 2025년 1분기부터 2분기 뭐 보면 바이오시밀러가 계속해서 늘어나면 늘어나는 추세예요. 그러니까 내년에는 지금부터 시작해서 시장이 지금은 이제 지금 이제 뭐 상당히 정치적으로 많이 시끄럽죠. 근데 이제 보면은 고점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추세가 있는데 지금은 이 하락 추세에서 좀 벗어나서 좀 상승 추세를 가고 있어요. 여기서 지금 이제 강한 양봉의 이 거래량 터졌던 이날 있죠? 이날의 저가를 일단 안 깨졌죠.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여기 저가를 바로 금요일에 급락장이 왔을 때도 안 깨지고 아래 꼬리를 달았다. 요거는 좀 의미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 이제 셀트리온이 돌림이 나와준다. 이전 고점 돌파하면은 본격적으로 좀 랠리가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셀트리온도 저는 좀 긍정적으로 여러분들 마인드를 가지고 가져간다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자, 더군다나 서정진 회장이 주가에 대해서 못 갔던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신경을 정말 많이 쓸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주주환원 정책, 지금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주주환원에 신경을 많이 쓰는 회사가 셀트리온이에요. 현금 30% 배당한다. 자사주 5,500억 더 계획이 있다. 소각을 한다. 라는 부분이 나와줬기 때문에 여기 한 방이 나와줬어요, 이때. 그래서 지금 시장이 빠졌을 때, 조정 나왔을 때 오히려 또 기회가 될 수 있는데 여기 안 깨졌기 때문에 괜찮고요. 그리고 여기서 밀렸던 부분은 아무래도 여기 매물대가 많죠. 매물대가 많다라는 것은 이 가격대 19만원대에 들고 있는 투자자들이 많이 몰려 있었다. 그러면 이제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본전 왔으니까 시장도 안 좋은데 애따 모르겠다 팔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반대로 여기서 밀렸지만 여기서 반등 탄력을 또 얻어낸다라면은 여기 19만원 돌파하면은 본격적으로 저는 21만원, 22, 23, 24만원 작년 고점 확실하게 한번 탈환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처음 오신 분들도 공감되시면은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하단에 체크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주가 상승 예측 영상을 계속해서 보고 싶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자, 구독을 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AI 매수 매도 신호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게 뭐냐? 여기 보시면 초록색 보이시죠? 제가 요날 이제 우리 여러분들 셀트리온 우리 채널에서 검색을 하시면 나옵니다. 셀트리온 홍콩 IR 탐방 후기 그러면서 1,400명이 보셨는데, 자, 11월 28일 날 좀 말씀드렸는데 11월 28일 날 17만 9천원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좀 보내드렸어요. 보시면은 바로 요날입니다. 아, 요날 딱 말씀드리고 17만 9천원 주가 그리고 급등 나왔죠. 밀리는데 제가 이제 언급드렸던 가격 안 깨지죠. 왜냐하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자, 그래서 또 한 번 재상승 나올 때 이 신호가 뜰 수가 있습니다. 이 신호는 주가가 빠졌다가 매집 들어올 때, 그럼 매집하고 나서 또 주가 올라가겠죠. 그러면은 이 부분을 어떤 식으로 전개하는지 실제 여기 하단에 보시면은 여기 있는 수익률도 보시면은 우리 채널에서 우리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 떴을 때 매입했고 두 자리 숫자 수익을 많이 기록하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 설명 한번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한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뉴스 뜨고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늦다. 항상 늦다. 뉴스 뜨기 전에 사야 한다. 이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떨어질 때마다 사면 비효율적이다. 그러니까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사야 효율적이다. 시간 절약을 할 수 있죠. 하단에 이 뉴스와 공시 빈도를 그래프로 보시면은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점점 늘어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도배가 됩니다. 근데 뉴스 뜨기 직전에 이런 자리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뉴스가 뜨기 직전에 산다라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이걸 뭐 뉴스 찾아보고 공시 뜬 거 보고 게시판 들어가 보고 유튜브 찾으러 다니면 시간이 다 갑니다. 어느 세월에 좋은 위치에 매수하고 매도하겠습니까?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내려갈 때마다 계속 매수를 하면은 불안할 수밖에 없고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데 빠질 만큼 어느 정도 딱 빠지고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매수를 한다라면 수익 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제는 챗GPT처럼 AI를 활용해서 일해야 합니다. AI 시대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매수도 매도 같은 경우에도 손쉽게 총 89개 증권사가 있는데 여기에 순매수 수량, 그러니까 순매수 집계를 통해서 근거 있는 이 매수 강도와 흔적 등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AI가 자동으로 매집 신호를 잡아주는데, 잡아주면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그때만 사면은 실제로 수익이 난다라는 겁니다. 저도 손실만 보다가 이 시스템 하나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그리고 이게 거짓인지 그리고 참인지를 요새 조작이 워낙 많아서 제대로 증명하고 알 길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채널에다가 종목명을 검색을 해서 뜨기 직전에 얘기를 급등했는 게 맞는지 이걸 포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1위 알테오젠 포함해서 우리 채널에서 검색하면은 많고 많지만 단기로 가장 핫했던 두 종목만 좀 얘기를 해볼게요. 저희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DS 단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요 DS 단석만 이렇게 모두 보기 하면 DS 단석이 나오죠. 보시면은 7월 이후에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10월 28일부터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고 그 다음부터 계속 승승장구합니다. 10월 28일 날 영상을 딱 보니까 실제로 우리 채널에서 10월 28일 9시에 DS 단석을 7만원에 여기 초록색 다이아 AI 신호에 맞춰서 매수 신호가 들어갔는데 이날 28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AI 신호가 떴다라는 거죠.
요 신호에 맞춰서 매수했다라면은 2배 이상의 상승을 누릴 수 있었다. 자, 그래서 이날 이제 말씀드리고 7만원에 말씀드리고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니까 보니까 11월 1일부터 조회수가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올라가니까 조회수도 이제 뒷받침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알테오젠만큼이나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죠. 이거 완전히 뜨기 직전에 뭐 9월 달에도 처음 언급드렸지만 여러분들 늦게 사더라도 초록색 뜰 때만 사면 대박이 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릴 텐데 11월 9일 날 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11월 9일 날 이 펩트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면 주가가 뜨기 직전에 문자 메시지 보내드렸던 거 11월 8일 날 지금 88,000원에 드렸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초록색 뜰 때 주가 급등 나오고요. 주가가 빠질 때마다 살 필요 없이 초록색 다이아가 뜨면은 그때부터 뭐한다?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여기서 못 잡는다고 하더라도 이 신호가 뜰 때 다시 뜨면은 매수하면은 항상 수익이 나기 때문에 요 신호를 잘 주목하셔야 되는데 AI 신호 받는 방법 무료인데 그리고 간단한데 이거 10초 만에 설명드릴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하단에 여러분들 댓글창이 있어요. 댓글창에 요 링크가 있는데 요 링크 딱 클릭하면 이제 되고요. 그럼 자동으로 신기하게도 구독이라고 세팅이 됩니다. 이것도 AI로 되는데 요거 이제 여러분들 전송하기 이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 특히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바로 문자가 갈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걸 왜 제가 무료로 하는지에 대해서 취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때 신호를 보내드리면 당연히 이제 수익 나는 걸 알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초록색 매집 신호를 드린다 제가. 그러면은 수익이 난다. 그러면은 신기해서 채널 영상을 자주 본다. 그러면 조회수가 올라간다. 그러면은 저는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수익금으로 문자를 제가 보낸다. 그러면 또 수익이 나겠죠? 그러면 또 채널 영상을 계속 본다. 그리고 조회수가 또 올라간다. 그러면은 제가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고정적인 수익, 저는 고정적인 광고 수익, 함께 고정적인 수익을 내보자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신호를 정확하게 드릴 테니까 우리 이 댓글창 하단에 이 링크만 클릭하시고 전송 버튼만 보내세요. 그러면은 이 신호를 마음껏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